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헌터준입니다. 여기는 제가 맨날 와서 실시간 의도적인 UFO 대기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는 그 서울 한강인데요. 제가 엄청난 사실을 알았어요. 무슨 사실을 알았냐면, 저는 여기 지금 한 뭐 거의 올 봄 여름에 여기 와서 라이브를 진행했잖아요. 근데 제가 라이브를 진행하는 여기서 조금만 가면은 조선의 마지막 황제인 고종 황제, 고종 황제의 마지막 왕비인 민비, 명성황후, 명성황후의 민비의 신을 모셔놓은 민비성황당, 민비성황당이 있고요. 그리고 이 한강이 바로 이 내가 보이는 이 한강이 용왕, 용궁, 바닷속에 신, 용왕, 용궁이 계시는, 용신이 계시는 용궁으로 들어가는 출입문이다. 이런 한강의 전설이 있다는 그런 엄청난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야, 내가 여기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라이브 장소에서 이렇게 라이브를 하는데, 여기서 조선의 마지막 황제인 고종 황제의 그 왕비인 그 명성황후의 성황당, 명성황후를 신을 모시고 이제 기도하는, 그래서 여기에 무속인들이 기도하러 온다는 거야. 무속인들이. 나는 그걸 몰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특별하게 그 민비 성황당, 그리고 한강 속에 있는, 물 속에 있는 용왕이 있는 용궁, 용궁으로 가는 세계로 통하는 한강의 출입문이 있다는 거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라이브 하는데 조금만 가면은 민비 성황당이 있어요. 그래서 그 민비 성황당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여기가 그렇게 민비 성황당이 있는 걸 몰랐고요. 아, 이거 정말 엄청난 사실입니다. 지금 민비 성황당. 그래서 민비 성황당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내가 라이브를 진행했던 데인데요. 야, 여기에 조선 왕조의, 조선 고종 황제의 마지막 황후인 민비, 명성황후의 성황당이 있다는 걸 지금 처음 알았고요. 무속인들이 기도하러 온답니다. 그리고 이 한강, 제가 라이브를 하는 이 한강이 명성황후의 민비 성황당이 있어가지고 바닷속의 용신, 우리가 그 샤머니즘 무속세계에서는 용신이라고 그러죠. 하늘에는 옥황상제, 바다에는 용왕신, 용왕신이 있는 용궁 세계로 들어가는 출입문, 한강의 출입문이 있다라는 그러한 한강의 전설이 있어요. 그래서 그 한강의 전설이 있는 데를 제가 한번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가면은 명성황후의 민비 성황당이 있다 그래서 그 민비 성황당을 오늘은 특별한 케이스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예, 조금만 해서 제가 민비 성황당 앞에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자 여러분들, 그 용궁세계 한강 물속에 있는 용왕님이 계시는 용궁세계로 열리는 통로가 있다는, 용궁세계가 열리는 통로가 있다는 고종 황제의 왕비 민빈왕후의 성황당 쪽에 다 왔습니다. 예, 민빈왕후의 성황당 쪽에 다 왔고요. 예, 정말 엄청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민비왕후의 성황당에 지금, 예, 과연 민비왕후 성황당 앞에 한강 물속으로 들어가는 용궁의 세계가 있는 한강의 전설, 한강의 전설을 타고서 지금 제가 이제 왔고요. 예, 조금 있으면 고종 왕제의 그 왕비 민빈왕후의 성황이신 성황당이 이제 나옵니다. 예, 이쪽 한강에, 예, 용궁세계로 들어가는 출입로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속 샤머니즘 세계에서 통하는 일명 한강의 전설입니다. 한강의 전설. 예, 용궁세계로 통하는, 예, 용궁세계로 통하는 그 진입로가 있다는 한강의 전설. 그 용궁세계라는 거는 혹시 옛날에 고대 외계인들의 한강 해저기지 USO 기지를 말하는 거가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한강, 예, 한강의 그게 아닌가, 예, USO의 전설이 아닌가. 한강의 전설, 한강의 전설, 예, 용궁세계, 용궁세계, 용궁세계로 통하는 출입로가 있다는, 예, 그 민비왕후, 예, 민비왕후의 성황당입니다. 민비왕후의 성황당, 예, 민비왕후의 성황당이고요. 아, 많은 무속인들이 여기 와서 무속인들의 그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예, 예, 다 왔고요. 여기입니다. 저도 고종 황제의 마지막 황제비, 예, 민빙왕후의 성황당입니다. 민빙왕후의 성황당. 예, 이것이 그겁니다. 민빙왕후의 성황당. 예, 여기 와서 정말 무속인들이 기도를 한다고 그럽니다. 아, 저기 아주 그냥 새카만 cats, 아주 영험한 고양이가 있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예, 이겁니다. 성황당입니다. 성황당. 민비왕후의 영혼이 깃들어 있다는 성황당. 예, 그래서 많은 무속인들이 와서 여기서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요, 진부 방울 살살 쳐주세요. 무속인들이 옴을 알 수 있습니다. 제단 위에 올라가지 마세요. 예, 그 다음에 술 붓지 마세요. 예, 이겁니다.
예, 이게 민비왕후의 그 성황당입니다. 민비왕후의 성황당. 예. 이 민비왕후의 성황당이고요. 여기에 이제 많은 무속인들이 와서 기도를 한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 성황당 앞에 한강에는 용궁세계로 진입하는 한강 물속에 있는 용왕님이 계시는 용궁세계로 진입하는 진입로가 있다는 그 유명한 한강의 전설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 용궁의 용궁세계라는 거가 우주에서 온 외계인이 한강 속에 있는 한강기지를 말하는 게 아닐까요? 한강기지. 외계인들의 한강기지를 말하는 게 아닌가 합니다. 예, 바로 그 명성황후비의 제단 앞에 이렇게 앞에 한강에 이 한강 이 밑에 용궁세계, 용왕세계로 통하는 진입로가 있다. 이거 이제 한강의 전설이 되겠습니다. 한강의 전설. 예, 한강의 전설이 되겠습니다. 예, 한강의 전설입니다. 한강의 전설. 예, 한강의 전설이 되겠습니다.